사실 인간은 말이죠, 옛날부터 살을 빼려고 정말 별의 별 방법을 다 시도해봤는데요. 자, 지금처럼 건강에 대한 정보가 많지 않았던 시절에는 정말 황당한 방법들이 유행을 했었습니다. 자, 그중 하나가 바로 1930년대에 미국에서 유행했던 촌충 다이어트.
촌충이요?
네, 촌충. 네, 기생충이죠.
촌충이면 그 기생충 아니에요?
어떻게 했을까요?
그거를 막 생기게 만들어? 그거 어떻게 생기게 만들어?
비슷해요. 자, 이 촌충의 알을 알약처럼 삼킵니다.
아. 아하.
자, 우리가 먹은 음식을 기생충들한테 야, 너 대신 먹어 하면서 배 속에서 알을 까게 만들어서 계속 나 대신 먹게 만들어서 살을 빼자는 게 바로 촌충 다이어트인데요.
아유.
지금 문제는 어떻게 되겠어요? 촌충이 눈, 뇌, 그리고 척수액까지도 이동을 하게 되면 시력저하, 또 간질 발작, 심지어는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 될 수가 있고요.
어허.
말 그대로 살 빼려다가 목숨까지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다이어트였죠.
예. 이야, 진짜 살 빼기 위해서라면 그렇게 극단적인 방법도 마다하지 않았다는 건데
오죽 살 빼고 싶으면.
네.
그만큼 다이어트가 어렵다는 얘기겠죠.
네, 근데 요즘은 또 시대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워낙에 의료기술이 좋아져서 뭐 지방 흡입 수술 같은 방법들도 이제 누구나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니 근데 솔직히 저는 그런 건 무서워요. 이게 하는 사람이 많아졌다고 그러더라도.
음, 네.
근데 혹시 덜 무서운 방법은 없습니까? 몸에 칼 대지 않고 지방을 뺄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었나요?
그래서 요즘은 수술 없이도 지방 흡입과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 연구하고 있거든요. 특히 미국이나 유럽처럼 고열량식 그리고 고지방 음식을 많이 먹는 나라에서는 이게 아주 중요한 과제죠.
아니 근데 실제로 그런 방법이 연구가 된 건가요? 그럼 정말 이거 대박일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오랜 연구 끝에 의외로 아주 평범한 곳에서 실마리를 찾았는데요. 바로 우리가 너무나 이미 잘 알고 있는 식이섬유입니다. 이런 이제 식이섬유의 기능 자체를 아주 극대화시켜서 지방하고만 선택적으로 결합해서 이제 몸 밖으로 배출되도록 만든 거죠. 그러니까 마치 이제 기름만 이렇게 쏙쏙 빨아들이는 스펀지 같은 성분을 발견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방을 직접 이게 빼내는 수술 대신에 몸 안에서 지방을 자연스럽게 내보내는 성분을 찾아내는 거다. 그러면 그 성분은 뭡니까?
네, 우리 몸속에서 지방만 흡착해서 배출해주는 오늘의 어벤져스는 바로 알파 시클로덱스트린, 줄여서 알파 CD입니다.
아, 그 알파CD 기억나요.
네네.
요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이거 엄청 인기가 많더라고요.
아, 그럼요. 알파 CD는요, 옥수수 전분을 효소로 처리해서 얻은 식이섬유의 일종입니다. 미국 FDA에서 안전성을 인정받은 성분이고요. 이 고열량 또 고지방 음식을 자주 먹는 해외에서는 이미 너무나 잘 알려진 그런 성분입니다. 체중 관리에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굉장히 유명한 성분인데요.
우리나라에서도 최근에 많이 알려지기 시작한 것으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 알파CD는 원래 이 식품업계에서 먼저 활용된 성분인데요. 그러니까 기름이나 향 같은 걸 이제 감싸는 특징이 있어서 쓴맛을 줄이거나 향이 날아가지 않게 도와주는 용도로 쓰였거든요. 그러다가 이 1980년대에 알파CD가 지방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근거가 제시되면서 이제 그때부터 다이어트 보조 성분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 꽤 오래전부터 연구된 성분이네요. 근데 사실 다이어트에 좋다는 성분들이 아주 많잖아요.
네.
그 알파 CD를 어벤져스로 알려주시는 이유가 뭡니까?
정말 좋은 질문 주신 거예요. 자, 보통 다이어트에 도움 준다는 성분들은 식욕을 보통 억제하거나 신진대사를 높여서 태우는 방식이죠. 자, 근데 알파 CD는요, 작동 원리가 아예 달라요.
예.
아예 다릅니다. 그러니까 지방과 직접 결합을 해서 이 지방이 몸에 흡수되지 않도록 하고 막아주고 배출시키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안고 빠져나가는 거예요.
네.
자, 그러니까 음식을 먹더라도 몸속으로 들어오는 기름을 차단해주는 그런 방패 같은 존재입니다.
야, 그러니까 진짜 요즘은 다이어트도 과학 시대네요. 지난번에 알파 CD가 지방을 흡착해서 배출해주는 걸 시각화해서 보여주셨는데 정말 그때 아주 신기했습니다.
네. 맞아요.
기름이 뭐 뚝 떨어지는 게 진짜 속이 다 시원하더라고요.
이 알파CD의 원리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원래 식이섬유는 이렇게 구멍난 모양의 그물같이 생겼는데요. 이걸 동그랗게 말아서 도넛 형태로 만듭니다. 이게 바로 시클로덱스트린이라는 식이섬유입니다. 그런데 이게 지방을 흡입하고 배출하기에 용이한 구조는 아니거든요. 이 불완전해 보이는 시클로덱스트린의 구조를 지방을 잘 흡착하고 배출할 수 있게 촘촘하고 안정적이게 다시 한 번 더 만듭니다.
이 그릇 모양이 됐네요.
이렇게 뭔가를 담을 수 있는 그릇 모양의 식이섬유에 지방을 더 잘 흡착하고 또 체외로 더 잘 배출될 수 있도록 코팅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안쪽에 지방만 빨아들일 수 있게 지용성 코팅을 하고요. 바깥쪽에는 또 우리 위장관을 잘 통과할 수 있도록 수용성 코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말 지방을 흡입해서 배출까지 이제 잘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든 겁니다.
이 식이섬유가 애초에 그물 모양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완전한 형태의 그릇 모양 구조도 만들고 바뀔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그릇 모양으로 바뀐 지방을 잘 흡착해서 배출할 수 있도록 만든 식이섬유 이름이 바로 가장 안정성이 높은 알파형 시클로덱스트린, 짧은 말로 알파 CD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 알파CD의 지방 배출 기전을 이번에는 시각화한 실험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이 노란 공들을 우리 몸속의 지방이라고 가정하고 또 이 유리컵을 알파CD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겉면은 매끈한 친수성, 또 안은 지방을 흡착하기 쉽게 지용성으로 코팅이 돼 있습니다. 이 알파 CD가 우리 몸속의 지방을 만나면 지방이 한가득 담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잘 빠지지 않죠. 그러니까 아주 단단하게 정말 흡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그대로 위장관을 통해서 배출이 되게 되는 겁니다.
진짜 몸에서도 이렇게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시각화한 실험이 아닌 실제 알파시드로 이 지방을 어떻게 흡착해내는지를 이 자리에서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일상 속에서 쉽게 섭취하게 되는 지방 세 가지, 자, 식용유와 돼지기름 그리고 마가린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방이 이만큼씩 축적이 되어 있는 상태인 거예요. 자, 이때 이 알파시드를 각각 보충을 해보겠습니다.
오, 이 덩어리진 상태로 그대로 내려가네요. 돼지 기름도.
어유.
그러네요. 지방 덩어리가 덩어리 된 상태로 그냥 내려가네요.
네.
네, 보시는 것처럼 이 알파 CD가 지방을 흡착해서 아래로 끌고 내려오는데요. 사실은 지금은 뭐 비이커기 때문에 가라앉는 모습만 보였지만 우리가 섭취하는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지방 그리고 또 몸속에 쌓여있는 체내 지방들을 배출하는 데에도 이 알파 CD가 크게 도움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배출이 된 게 실제 연구를 통해서도 확인이 되었는데요. 한 동물 실험에서 고지방 식이를 공급한 뒤 실험군만 알파CD를 섭취시켰더니 알파CD를 섭취한 그룹에서만 체중이 감소되면서 지방 배출은 증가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주식이 탄수화물인 쌀이고 또 육류도 삼겹살 같은 기름진 부위를 워낙에 선호하잖아요. 이렇게 지방과 탄수화물의 섭취가 함께 많기 때문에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이 알파 CD가 굉장히 빠르게 알려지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 알파 CD의 지방을 흡입해서 배출해낸 능력이 굉장히 놀라울 정도입니다. 이 알파 CD 1g당 무려 약 9g 정도의 지방을 흡착해서 배출하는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게 단순히 수학적으로 계산하면 알파 CD 1에 9배의 지방을 흡착할 수 있으니 알파 CD가 10g 있다면 90g의 지방 흡착 배출이 가능한 겁니다. 그러면 이 90g의 지방이 어느 정도의 양인지 잘 가늠이 안 되시잖아요. 우리가 이제 삼겹살 1인분이 약 200g 정도인데 거기에 지방이 약 60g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면 지방 90g이면 약 1.5인분 정도의 양인 거예요.
우리가 외식하다 보면 보통 삼겹살 2인분 정도는 뭐 거뜬하게 먹게 되지 않습니까?
아이, 그럼요. 제가 좀 더 이해가 쉽도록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보시겠습니다.
먼저 삼겹살을 1.5인분 섭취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체내에는 지방이 차곡차곡 쌓이게 되는데요. 이때 알파 CD를 10g 섭취하면 섭취한 지방을 빨아들이면서 바깥쪽에 코팅된 친수성 성분 덕분에 체외로 배출하기 용이해지는 겁니다.
앞에서 철가루로 보여드렸지만 그 정도 양이라면 칼로리로 따졌을 때 1g의 지방이 약 9kcal 정도가 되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90g의 지방은 약 810kcal 정도가 됩니다. 자, 이걸 운동으로 뺀다고 하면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줄넘기는 쉬지 않고 2시간 가까이 해야 되고요. 빠르게 걷기를 했을 때에도 2시간 40분 정도를 걸어야 겨우 빠지는 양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엄청난 양의 지방을 빼내줌으로써 이 정도 강도의 운동을 한 것과 비슷한 결과를 불러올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지방을 흡착해서 배출해주는 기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몸속에 이미 축적되어 쌓여있는 지방을 흡착해서 배출하는 것에도 도움이 되지만 고지방식이나 고탄수화물 같이 빠르게 지방화되는 식품들을 섭취할 때도 이 알파 CD가 큰 도움이 되는 거죠. 실제로 알파 CD를 고지방 식사를 하면서 함께 섭취했을 때 고지방 식단으로 유발된 중성지방 수치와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큰 식단 변화 없이도 도움을 받으시는 게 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뭐 식단의 변화나 또 생활 방식의 변화 없이 체중까지 함께 감량할 수 있다는 연구도 있는데요. 실제로 과체중 성인에게 식이요법이나 생활 방식의 변화 없이 하루 6g의 알파CD를 섭취하게 했더니 체중이 줄어들었고 심혈관 질환의 하나인 죽상경화증과 관련된 지질 단백질이 감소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